이것을 구주 삼고 성령과 괴로 덮어지나니 이 세상 예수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것이 나의 아멘 할렐루야.
박하는 더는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윤 목사님이 대통령 하시게 만들어 봅시다.
주께 맡긴 일로 사랑이 넘쳐
크리스찬은 직업이 만 가지가 돼야 돼.
아는 것뿐
모든 크리스찬이 정치인, 감사원 원장이
나의 간증이요
간증이요 나의 찬송일세.
박하는 더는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아멘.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번영의 천정이니
경찰 해체시킬 겁니다. 윤 목사님이 대통령 되면 몰라도 내가 대통령 되면 경찰 해체시킵니다. 목사님 공약, 공약하십시오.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박하는 더는 끊임없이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번영이 찬송하리. 무궁화 주마
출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박하는 더는 끊임없이 찬송하리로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를 구하고 교회를 지킬 곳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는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나라 지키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이름 한 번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나라 누가 지킵니까? 대통령이 지킵니까? 경찰이 지킵니까? 예! 대답해 보세요. 누가 지킨다고요? 경찰이 지킵니까? 경찰이 안녕질서 지켜요? 사회질서는 누가 지킵니까? 김부겸 총리, 공직기강 우리가 하겠어요. 예? 임하세요. 감사원 폐기시키세요. 우리가 감사원 하겠어요. 쓰잘데없는 행정이론으로 법학, 법 아는 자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어떤 판사를 믿어요? 어떤 경찰을 믿어요? 예? 국가사회가 실리도 꼴찌 경찰, 그 다음 꼴찌 국회, 이거부터 해체시켜버리자고. 뭐 아는 게 있어? 뭐가 있어?
아버지,
주여! 여야 국회의원 삼백 명 모두 나왔어. 무릎 꿇을 지어다! 무릎 꿇을 지어다! 당정청은 물론 야당, 당원까지 다 와서 무릎 꿇을 지어다! 이 정당정치 썩어진 거 여러분 아시죠? 정당정치 시작부터 이건 더러운 거예요. 정당정치라는 게. 정당정치 그만합시다 여러분.
이런 이 세상 흔들고 사람들은 변화해도 세상 흔들리고
목사님, 이거 쓰세요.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은데.
예, 예. 아, 예. 일부러 여기 안 가져왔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가만, 잠깐만요. 제가 설치해 드릴게요.
예, 예. 그 예수로 고집하고.
맞습니다.
내가 이곳이라 이로 교수님
잠깐 가세요, 교수님.
나의 천성일세 일락서는 도
<laughs>
계속 연락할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준석 대표가 온다 했는데 지금 지방에서 지금 시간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전화가 오네.
그래도 좀 서서 계시라고.
온전해 역사가
각 정당 대표 이 앞에 나오라. 윤석전, 예, 이영훈, 예, 다 오세요. 예배 참석하세요. 헌금 안 해도 돼요.
이러니 간증이요
송영길 나오세요.
예 천성일세 역사는 도 끊임없이
당대표가 우리 우의 직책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당대표
성령
불의 능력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땅도 덮고 똑같이가 보이도다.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내 천성일세
다 다스리세요. 다 다스리세요.
역사는 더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내 천성일세 악하는 덕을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주를 찬송.
아리로다. 하여튼 다 다스립시다.
예, 오늘 국회 성벽기도 우리 하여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크게 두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다스림 받을 것뿐이 없더라고 이것들 다.
첫째는 우리 북한 국경이 봉쇄된 이후 생활이 어려워 집을 팔고 떠돌이 생활하는 서민들이 많아지고 쌀, 옥수수 등 물가가 가파르게 올라 지방의 경우 식사를 제대로 하는 가구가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로 날로 심각해지는 북한의 경제난과 식량난 속에서 고통받는 북한 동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의리와 양심을 공급해 주소서. 김정은 정권이 핵과 미사일 개발, 사치품 구입에 국가 재정을 낭비하지 않고 극심한 식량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생존을 위해 식량 공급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권으로 변화되게 하소서.
아멘.
북한 국경 봉쇄 이후 탈북민 대북 송금 거의 막혀 북중 국경 봉쇄와 북한 정권의 강력한 단속과 처벌 등으로 인해 탈북민들이 북한 내 가족에게 보내는 송금이 매우 어렵게 되었습니다. 주님, 남한에 있는 탈북민들이 북한에 있는 가족들의 생존을 위해 송금하는 일이 다시 열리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탈북민들의 북한 가족 송금을 실질적으로 돕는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에 앞장서게 하소서. 대북 송금을 돕는 한국교회를 통해 북한 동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를 영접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소서.
아멘.
큰 두 번째는 우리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팔 년 만에 차별금지법 발의를 여당 의원들이 이상민 의원이 십육 일 평등법 차별금지법을 대표 발의하고 시민들의 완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평등법 제정을 위해 박용진 의원, 권인숙 의원 등 여당 국회의원들과 함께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님, 국회의원들이 민심을 바르게 살피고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평등법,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지 않게 하소서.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세력의 입장만 일방적으로 보도하는 불공정하고
우리 천이백만 성도는 당원이 아니에요.
언론의 여론몰이에 대하여 한국교회가 지혜롭게 대처하고 국민 계몽 및 홍보활동을 전개함으로 이 나라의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게 하소서. 성경의 진리를 대적하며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의 자유를 제한하는 평등법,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한 큰 두 번째 기도됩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을 국가보안법 폐지를 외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이 국가보안법이 사상과 생각의 자유를 억압하는 악법이자 구시대의 잔재라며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각 정당 다 해체시키자는 거예요.
주님, 어린 학생들을 뒤에서 조종하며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가여운 세력들의 정체가 빛 가운데 드러나고 국민들이 교육의 역사의 어둠의 실체를 바로 깨닫게 하소서.
뭐야, 국회의원 뽑아놓고 국회의원 섬기려고 뭐야, 끌쳐 다 버려요. 그게 뭐야, 끝까지 게. 나이가 많아 뭐요?
칠십일 년 전 육이오 전쟁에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흘린 수백만 명의 피가 헛되지 않도록 부모 세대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올바르게 가르쳐 하소서.
도덕이 많아. 아는 게 많아. 백이 있어. 예? 아는 사람이 많아. 학력이 높아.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 북한을 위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한번 주여 한번 세 번 부르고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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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뜨겁게 뜨겁게 하소서. 우리 국회 성벽기도 나와서 우리 기도합니다. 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공급이 끊기고 아버지의 압력과 도망가고 봉쇄됨으로 우리 이천오백만의 국민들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국회 이 양식과 아버지 우리 저 북한 땅의 식량들이 공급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저 살인정권을 공산정권이 특히 여리고성 무너지듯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땅에 복음이 들어갈 때까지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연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복음성을 자유성을 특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 살인집단 김정은이가 특히 파멸되고 파멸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역사를 주관하고 백오십오마일을 거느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복음을 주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특히 이제 칠십삼 년의 분단을 끊고 아버지 주님의 축복 가운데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 아버지 이 팔 년 만에 자유민주법 편집법 이상민과 대한민국 정춘도 더불어당 스물네 명을 통해서 발의된 가운데 있고 이것을 제정하기 위해서 저들의 아버지의 행동하고 있습니다. 오, 막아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악법을 막아내고 악법을 처리하고 저지시키고 우리 한국교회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횃불을 들고 깃발을 들고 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어둠의 세력 앞에서 일어서게 해주시고 외치게 해주시고 선포하게 해주시고 증거하게 해주시고 싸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린 학생들을 이용해서 국가법법 폐지를 이 조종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어둠의 세력들이 다 드러나게 해주시고 이 어둠의 세력들이 아버지 모두 멸망하고 주의 파멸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진리를 모르고 말씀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고 아버지 이 진화론과 무신론과 유물론과 공산주의 사탄의 가운데 종교들을 찌르고 아버지 비참한 그 현실이 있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시고 올바른 진리의 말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믿음의 교육과 성경을 아버지 중심하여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그런 교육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불의의 세력들이 떠나게 해주시고 정교회가 떠나게 해주시고 이런 다음 세대를 조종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게 해주시고 이런 악법들을 만들어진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이루실 분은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아버지, 이 국회 앞에서 나와서 기도하고 부르짖는 아버지 우리 광고를 통해서 아버지 이 나라가 회복되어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진리의 나라, 통일의 나라, 말씀의 나라, 예배의 나라, 찬양의 나라, 성령의 나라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 이 나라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자유민주주의를 우뚝 세워주시고 교회가 교회 되어지고 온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의 나라로 다시 한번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우리 한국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지금도 영원토록 살아계신 그 주님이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이의 이승만 리더단을 세워주시고 이 나라가 회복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나라 회복시켜 주시고 이 나라를 통해서 열방선교를 감당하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되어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는 임하시고 계시기를
저기도 저기도 가운데 잘 보여.
우리들의 행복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온에 임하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에게 그의 나라 그의 권세 그의 영광 우리 국회 성벽기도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열한 시 이곳에서 드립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요. 내일은 전라도에서 우리 여러 목사님들이 올라오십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는 제가 속한 노회에서 노회장을 비롯하여 귀한 회원 목사님들이 이 평등법을 저지하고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서 우리 오십니다. 우리 이 국회 성벽기도는 교회를 깨우고 목회자와 성도를 깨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 주, 주기도문으로 우리 국회 성벽기도를 마치고 우리 한병이 북한 인권에 대한 기자회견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 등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